네, 현재 시간 8시 38분. 오늘은 목요일. 어제 폭망했죠. 네. 오늘 콜 잡았습니다. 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52분이고요. 손님 기다려가지고 딱 이제 계속 기다렸는데, 남양주 한우마을이시죠? 뭐야 이게. 남양주에 계시면서 장안동에 있는 한우마을로 찍으신 거예요. 이거 참. 어쨌든 취소입니다. 다음 콜, 다른 콜 잡을게요. 네, 현재 시간 9시 2분이고요. 콜 잡았습니다. 휘경동 거쳤다가 다산 가는 거 32,000원. 요거 4만원짜리죠? 예, 좋습니다. 요거 수행할게요. 시간 9시 50분이고요. 야, 이 경유라는 게 진짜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 휘경동 잠깐 갔다 오는 거였는데, 40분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잘 왔고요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현재 시간 9시 56분이고요. 콜 잡았습니다. 별내동 갑니다. 뭐 업단가 이런 거 이제 바라지도 않습니다. 빨리빨리 움직이는 방향으로, 그리고 연계되는 방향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. 에이, 모르겠다. 운명이죠 그냥. 네. 요거 수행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10시 17분이고요. 도착했고요. 와, 오는 도중에 비가 억수같이 내렸는데 딱 도착하니까 많이 잦아들었습니다. 아, 어찌나 운이 좋은지. 다음 콜 잡을게요. 장난이 아니다. 뚫렸다, 뚫렸어. 예. 현재 시간 11시 8분. 좀 괜찮은 콜 있을까 기다려봤는데 없었습니다. 저거 갈게요. 요 도봉 쌍문역이네요. 쌍문역 가는 거 한 25분 걸리는데 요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너무 먼 걸 잡았네. 요거는 한 4만원까지 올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근데 너무 기다리다 보니까, 그냥 잡았습니다. 그냥 갈게요. 현재 시간 11시 48분, 여긴 쌍문동. 네, 도착했고요. 다음 콜 잡겠습니다.
너무 많은 시간을 보냈지만 아까 밥을 못 먹고 나왔는데 일찍 나온다고 그랬는데 도시락도 하나 먹었어요, 사실. 어쨌든 다음 콜 잡겠습니다. 현재 시간 12시 1분 콜 잡았습니다. 삼양동 갑니다. 현재 시간 12시 27분이고요. 여기 도착했고요. 손님께서 잔돈이 없으시다면서 21,000원을 주셨어요. 너무너무 감사하죠. 마음 아니겠습니까? 마음. 예, 액수를 떠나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이렇게 우천시에는 가격이 엄청 좋아야 되는 게 맞는데 요즘은 그런 게 없나 봐요. 다들 먹고 살기 힘들고 기사님들 많아져가지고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비 오면은 다 쉬었거든요, 기사님들. 그러니까 가격이 되게 좋았는데 지금은 쉬지를 못하는 형편이다 보니 그냥 먹고 살기 어려웠다. 그래서 우천시에도 가격이 그냥 그렇다. 이런 결론입니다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현재 시간 1시고요. 콜 잡았습니다. 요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1시 22분 콜 잡았습니다. 도착했고요. 도착하자마자 콜 잡았고요. 동일로, 근데 노원구네. 갈게요 그냥. 요거 수행하겠습니다. 시간 2시 33분이고요. 아내가 지금 집에 있다가 좀 무슨 일 있어가지고 좀 여기서 빨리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문을 당겨가지고 엄청 놀랐다고 그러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여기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3시 11분. 아내가 놀래가지고 그랬는데 집으로 열심히 가고 있다가 지금 집 가는 콜 잡았어요. 그거 타고 빨리 가야지. 통화는 계속 했습니다. 야밤에 남의 문을 잡아당기고 그래. 진짜 많이 놀랬어요, 아내가. 어쨌든 요거 수행하고 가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3시 43분 또 진짜 집 앞이네요. 어떻게 또 이렇게 이어지냐. 어쨌든 얼른 아내한테 달려가 보겠습니다. 요거로 경유를 좀 하셔서 10,000원 더 주셨어요. 네, 그렇습니다. 빨리 아내한테 갈게요. 네, 아내가 떡만둣국을 해줬어요. 잘 먹을게요.
여보, 떡 사는 거 얘기하라고.
아, 한석봉 떡.
안 돼. 얘기를 봐줘야 돼. 호로록 먹게 하려고 내가 이거 써느라고.
<laughs> 오! 진짜 얇게 썰었다.
호로록 먹게 하려고 오늘 물만두로 했잖아. 여보, 호로록 먹으라고 터졌잖아.
알았어.
그래서.
잘 먹을게.
반찬 이거 하나면 돼.
<laughs> 알았어. 잘 먹을게.
다른 반찬 있지만 안 줘.
잘 먹을게요. 현재 시간은 9시 32분.
오늘은 금요일, 늦었네요. 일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9시 48분 콜 잡았습니다. 아, 진접 갑니다. 어제 사건은 잘 일단락됐고요. 어제 영상을 못 올렸고 어쨌든 다행입니다. 별거 아니었고요. 아, 손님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부평리 진접읍 가죠 뭐. 조금 외곽인데. 현재 시간 10시 46분이고요. 여기 도착했습니다. 콜 잡아볼게요. 아, 요분은 신학대학에서 10년, 좀 독특하신 분이에요. 신학대학에서 10년 하셨는데 교회를 안 다니신대요. 저는 똑같습니다. 교회를 좋아하지 않고 이제 지금 어디 공기업, 교통공사 이런 데 다니시는 분인데, 이제 법적으로 좀 문제가 되는 노동자 사망사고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진실 규명하고 회사로부터 제대로 보상을, 유족들에게 보상을 받을 수 있게끔 지금 싸우고 계신 분이에요. 그 보통 일 아니거든요. 아, 근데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크리스찬이신 것 같아서 저도 한번 물어봤죠. 어우, 맞다고. <laughs> 그래서 성경 얘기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좀 나눴고요. 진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파이팅합니다. 파이팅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한 잔 마시려고 했는데 콜 잡았습니다. 이름이 똑같네요. 창현리, 장현리. 네, 요거 갈게요. 어휴. 네, 현재 시간 12시 13분이고요. 저 뭐야, 콜 잡았습니다. 요거 수행하도록 할게요. 시간은 1시 여기 도착했습니다. 살아나갈 수 있을까요? 광주 좀 무서운데. 콜 잡아볼게요. 현재 시간은 1시 47분이고요. 콜 잡았습니다. 아, 예, 요거 시간이 시간인 만큼 그냥 갈게요. 경안동으로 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잡네요. 예, 이거 수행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2시 13분. 아, 오늘 성적이 안 좋다. 금요일인데. 잘 이어지지가 않네요. 월초라 그런 거가 분명히 어느 정도 있지만 그래도 금요일인데 서운해요. <coughs> 서운합니다. 아, 서운하니까 기침이 다 나오네. 담배를 끊어야 되는데.
시간은 3시 42분. 여긴 문영리 어딘가. 저 문영리 잘 모릅니다. 하지만 어차피 뭐 잘 모르고 뭐 한 시간이나 1시간 반 이내 차가 나오죠. 광주는. 광주는 집에 가는 차가 또 나오고, 혹시라도 운 좋으면 콜 타는 거고, 왜냐면 오늘은 금요일이니까. 아, 그렇습니다. 다음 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시간 6시 50분. 산 넘고 물 건너 버스 타고 전차 타고 집 앞까지 왔습니다. 망했네요, 오늘. 수고를 못한 것 같은데. 수고 못한 것 같고. 혹시 뭐 괜찮은 거 있으면 한번 마지막 노려보고 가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